네, 최근에 이란 민주화 시위에 대한 이란 정부의 강경 진압이 걷잡을 수 없는 사태로 치닫고 있습니다. 군과 치안 세력을 동원한 무차별 발포, 즉결 처형 등 폭력 수위를 높이면서 저격수가 시위대를 향해서 이 겨냥해서 사격을 얼굴에 하는 등 그 처참한 상황이 매우 심각하다고 보도되고 있습니다. 사망자가 많게는 6만 명에 이른다는 보도가 나오는데 적어도 1만 명은 이미 넘은 것으로 보입니다. 이미 단순한 내정 문제를 넘어서 사실상 민간인 학살입니다. 더 이상 묵과할 수 없는 중대한 국제인권 사안이라고 생각합니다. 대한민국은 5.18 민주화 운동을 비롯해서 국가 권력에 의한 폭력과 인권 침해의 비극을 직접 경험한 나라입니다. 우리가 오늘날 이런 참상을 외면한다면 이는 우리 스스로 민주주의의 가치와 역사적 교훈을 부정하는 것이나 다름없다고 생각합니다. 특히 우리 국회는 민주주의의 전당이자 인권과 자유라는 보편적 가치를 수호하는 헌법기관으로서 이란 정부의 폭력적 진압을 규탄하고 이란 국민에게 연대와 지지의 메시지를 분명히 전달할 필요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따라서 저는 오늘 이란 민주화 시위에 대한 이란 정부의 무차별적 강경 진압을 규탄하고 이란 국민의 생명과 인권 보호 및 국제사회의 책임이 있는 대응을 촉구하기 위한 결의안을 발의하고자 합니다. 또한 우리 이란에 있는 우리 교민들에 대한 보호에 대한 것도 언급을 하고 있습니다. 무엇보다 이 결의안은 정파나 이념의 문제가 아니라 인간의 존엄과 생명, 민주주의라는 보편적 가치의 문제이기 때문에 이 자리를 빌어 여야를 막론하고 동료 의원 여러분께 정파를 초월한 초당적 동참과 연대를 간곡히 호소드립니다. 어제부터 지금까지 약 60여 명의 동료 의원들이 동참하고 있습니다. 우리 국회가 한 목소리로 내놓는 결의안이 고통받고 있는 이란 국민들에게 희망과 용기를 주고 이란 국민의 생명과 인권을 지키는 국제적 연대의 중요한 출발점이 되기를 바랍니다.